이번 시간에는 사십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먼저 보면 함수 에프엑스가, 함수 에프엑스가 극값을 갖지 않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랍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양수니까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보통 그릴 때. 그런데 이렇게 그리면 여기에서 극대가 존재하고 극대값, 여기에서 극소가 존재하고 극소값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극대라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꼭대기가 있다라는 뜻이고, 극대값이라는 것은 그 꼭대기의 y값을 의미하는 거예요. 극소도 마찬가지로 극소는 이 지금 감소하다가 증가하게 되는 이런 지점이 있다라는 게 극소라는 이야기고, 지점. 그리고 극소값을 구하라고 하면 바로 이때의 y값을 구하면 극소값이 되는 겁니다. 자, 극대값, 극소값. 자, 그런데 극값을 갖지 않는답니다. 자, 쌤이 방금 전에 뭐라고 했냐면 극대값은 어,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걸 의미하고 극소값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걸 의미한다고 했는데, 그럼 이 y는 에프엑스라는 삼차함수를, 삼차함수식을 미분을 하면 y는 f prime x가 되겠죠. 자, 얘를 x축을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어, 만약에 f prime x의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된다면 f prime x가 어, 이 지점, 이 지점을 기준해서 왼쪽에서는 플러스고 이 지점을 기준해서 오른쪽에서는 마이너스예요. 이 지점을 기준해서 왼쪽에서 마이너스고 이 지점을 기준해서 오른쪽에서는 플러스가 됩니다. f prime x의 부호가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은, 부호는 에프엑스의 증가와 감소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f prime x가 플러스일 때 바로 에프엑스는 증가고 f prime x가 마이너스일 때 에프엑스는 감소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삼차함수인데 극값을 갖지 않는다라고 하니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려야 돼요. y는 에프엑스, 극대값과 극소값이 존재하지 않도록. 이러면 얘, 얘의 경우에 y는 f prime x의 그래프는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자, 어, 이렇게 그래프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된다는 말은 이렇게 쌤이 x축 위쪽에 y는 f prime x의 그래프를 그리면 모든 x의 구간에 따라서 구간에 대해서 전부 다 플러스만 존재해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하는 이 지점이 극대값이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부호가 바뀌는 이 지점이 극소값이 존재하는데 부호가 안 바뀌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원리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접근해 보면, 자, 우선 미분해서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괄호 a 마이너스 육이라고 써주고, 자, 얘의 그래프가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위에 x축과 절대로 만나면 안 된다. 자, 만약에 만나게 되더라도, 만나게 되더라도 만나면 이렇게 접하게만 만나야 된다를 생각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을 때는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면 되냐면은 x축과 만나는 점을, x축과 만나는 점을 어, 이 차 방정식, 그러니까 얘를 는 영이라고 뒀을 때 이 차 함수의 y값을 영이라고 뒀을 때 그때의 해가, 해가 바로 이 x절편이에요. x절편. 그런데 얘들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x축과 만나는 점이 없으니까 x 값이 없어야 되죠. 해가 없어야 됩니다. x절편이 존재 안 해야 되니까 이 식에서 x가 해를 갖지 않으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를 떠올려야 되고, 얘는 해를 가지긴 가지는데 중근이죠. 중근. 중근은 부호가 바뀌지를 않습니다. 이 중근 양 옆에서 부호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이때는 판별식 d를 영이라고 해서 이 경우와 이 경우가 바로 f prime x의 그래프, f prime x의 그래프가 부호가 바뀌지 않는 경우니까, 자, 얘를 가지고 판별식 d를 일단 써서 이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 곱하기 마이너스, 얘를 지금 마이너스 분배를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a 플러스 육이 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육, 얘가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자, 그럼 얘를 전개해서 계산만 해보면 사 에이 제곱 그리고 십이와 마이너스 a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십이 에이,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와 플러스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칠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양변을 사로 나눠주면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자, 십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음, 플러스 육, 마이너스 삼이라고 쓰면 에이에이 인수분해가 돼서 A의 범위가, A의 범위가 마이너스 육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에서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니, 자, 이 범위에서 한번 정수를 세아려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영, 일, 이, 삼. 이렇게 세아리면 바로 열 개, 오 번이 정답입니다.